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입니다. 아이고, 오늘 영상을 참 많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요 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영구주지입니다. 영구주지인데 새로 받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몇 년에 걸쳐서 너무 말도 안 되게 되어 있어서 차라리 하나 받아서 내가 다시 유인을 하자. 그래서 저 반대편도 좀 비슷하긴 한데 저기는 뭐 완전히 처음부터 받은 건 아니고 이건 완전히 처음부터 받은 겁니다. 자, 이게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여기는 결과지가 요거 하나 있어요. 요거 하나. 이것도 원래 잡으려고 해서 잡은 게 아닙니다. 이게 났어요. 여기서 도장지가 터진 거죠. 터진 거 그냥 유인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일 년, 이 년, 벌써 삼 년? 삼 년 차는 됐네요. 내년에 이제 한 번 더 잘라주면 내년 사 년 차 결과지가 나와요. 도장지도 나오거든요. 그리고 얘는 지금 어, 일 년 차, 이 년 차, 삼 년 차, 사 년 차, 오 년 차. 이제 올해 육 년 차가 되는 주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도장지가 나는 거 제외하고는 그냥, 그냥 그대로 놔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도장지가 거의 안 났어요. 자, 한번 나무를 보시죠. 여기 주지인데 여기 새로 받은 거예요. 도장지가 난 거를 받아서 유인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유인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기 위에 올려놨어요. 저 끝으로 위로 올린 겁니다. 최대 목표치가 여기입니다. 올해 제가 땡기면 내려오겠죠. 거의 근사치로 올 겁니다. 그럼 이제 눈을 따줘야 돼요. 눈 따주기가 뭐냐. 여기 지금 도장지가 없잖아요. 도장지가 안 났죠. 그죠? 어, 도장지가 안 나고 지금 단가지군이 형성이 되었습니다. 눈 따주기를 왜 하냐면 도장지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눈 따기를 한다. 그럼 눈 따기라는 게 뭐냐. 이렇게 지금 단가지군이 형성이 돼 있잖아요. 어, 그럼 요거를 예비지 전정하듯이, 우리 예비 전정할 때 어떻게 하죠? 이렇게 사십오 도로 예비 전정 하잖아요. 사십오 도로 예비 전정하죠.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서 도장지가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면 도장지가 올라오거든요. 그럼 도장지가 올라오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도장지가 올라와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제가 이걸 유인을 해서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이렇게 하다 보면 만드는 거예요, 결과지를. 근데 원래 <laughs> 요걸 따면 안 되는데 땄습니다. 여기는 뭘 할 거냐면 아래에서부터 딸 게 아니라 저 위에서부터 딸 거예요. 위에서. 왜냐면 어, 모든 양수분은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데 올라오면 처음에 여기 걸리겠죠. 그럼 여기가 제일 많이 먹을 겁니다. 그죠? 같은 동등한 상황이라고 했을 때 여기도 지금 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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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땄다 했을 때 가장 먼저 먹는 게 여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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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끝에는 제일 마지막에 먹겠죠. 밑에서부터 올라오니까. 그리고 저 위가 높게 올라갈수록 제가 뭐라고 그랬죠? 위에서 쭉쭉 뽑아 올린다. 그 밑에 있는 양수분을 쭉쭉 뽑아 올려서 이쪽으로 막 끌어 당겨 올리는 겁니다. 제가 원하는 건 뭐냐, 여기서부터 눈을 따서 이런 식으로 얘가 붙으면 얘랑 얘랑 별로 지금 두께 차이가 안 나요. 그죠? 그럼 얘가 경쟁지가 되는 거예요. 경쟁지. 양수분을 빨아들여서 올라가다가 저게 더 세력이 좋잖아요. 이거보다 이게 더 두꺼워지면 얘가 이제 주지 역할을 해요. 주지 역할을. 그럼 이쪽으로 더 많이 가, 양수분이 일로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올려서 여기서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배를 달아야 되는데 저쪽으로 많이 양수분이 빠져나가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, 아래쪽부터 도장지를 받는 게 아니라 저 위에서부터 도장지를 받는 거예요. 위에서 따주는 거죠. 위에서부터. 그래서 도장지를 먼저 받아, 도장지를. 그러면 도장지가 이렇게 쭉 올라갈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세력이 높게 올라갈 거잖아요. 저 위쪽으로 먼저 받았었으니까 여기는 안 받았으니까 여기는 안 올라갈 거고, 여기는 올라가면 어느 정도 만들어졌을 때 그 다음에 밑에 걸 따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결과지 이 년 정도 내가 유인해서 만들어 놓고 위쪽에 그 다음에 아래쪽을 따줘야 아래쪽에서 빨아들이는 힘을 위쪽에서 이겨낼 수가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이쪽에서 더 힘을 더 쭉쭉 빨아 올릴 수 있게 조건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를 따주면 아래쪽에서도 두꺼운 결과지가 생성이 안 되고 위쪽에서도 도장지가 발생이 될 때 길게 길게 쭉쭉 만들어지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이거는 제가 배체험방에서 교육을 받을 때 아래쪽에서 먼저 받느냐 위쪽에서 먼저 받느냐에 대한 부분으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들은 부분입니다. 실전으로는 제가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걸 한번 써보기 위해서 지금 이걸 만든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어차피 도장지를 하나 받아서 주지를 하나 만들려고 했던 거라 만들면서 이참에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어떻게 하냐, 요 따주는 시기가 중요해요. 따주는 시기는 요 나무의 두께가 이 센티미터 이상은 돼야 된다. 그래야 거기서 도장지를 받을 때 주지를 넘어서면 안 되거든요. 이 주지보다 두꺼우면 안 되잖아요. 도장지가 경쟁지가 된다고 말씀드렸죠. 이 센티미터는 무조건 넘어야 된다. 올해가 가장 적기가 아닐까. 그래서 위쪽에서 한, 한 요 정도까지는 제가 싹 다 따버릴 예정입니다. 자, 어떻게 짜는지 보세요 한번. 이거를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는 게 있고, 하나는 여기밖에 없잖아요. 여기 안 나면 그만인데 여기 안 나는 경우 여기 날 수도 있으니까 뭐 둘 다 안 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. 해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, 아래쪽도 하겠습니다. 주지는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. 다 제거해줘요. 자, 요 정도까지 해준다고 그랬죠? 여기까지 해준다고 그랬나요? 여기 지금 만들었으니까 한 요 정도? 여기까지 놔둘까요? 여기 지금 더 두꺼우니까 이쪽이 좀 얇은 구석이고 여기가 좀 두꺼운 쪽으로 편입이 돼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만. 그래서 보시면 위에 있던 거를 지금 잘라줬고요. 여기는 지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여기. 근데 요거 하나 좀 잘라줘서 아마 여기서 도장지가 날 것 같아요. 위쪽에서부터 도장지 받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론과 실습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. 이쪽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줄 겁니다. 그래서 해놓고 도장지가 어떻게 잘 나는지 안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요 나무도 계속해서 촬영을 해서 올릴 예정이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 꼭 구독, 전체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냥 알람 설정인가 뭐 그것만 하면 어, 답변 알람 이런 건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꼭 전체 알람으로 해놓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강정적으로 준비해주고 결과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